리딩파워 구문편 unit four Chapter Review 해설 시작한다. 먼저 Chapter Review, Review 일. 압둘라, 압둘라멘 제이튼은 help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도 올 수 있지. 둘 다 올 수 있어. 그래서 이게 to를 집어넣어도 된다. 목숨을, 생명을 살리는 것을 도왔다. 어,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뉴올리언즈를 강타했을 때 데이브 에거는 그에 관해서 책을 썼다. Titled 제목이 붙여진, 제이툰이라고 제목이 붙여진 책에서 과거 분사가 되겠지. 어, 제이툰 씨와 제이툰 씨와 아내 아이들은 evacu 어, evacuate 대피하다지. 뉴 뉴올리언즈에서 대피했다. 뭐 하기 전에? 카트리나가 강타하기 전에. 그러나 미스터 제이툰은, 즉 이게 동격의 쉼표야. 건물 정부업자인데 남았다. 왜냐하면 felt called지. 이게 called는 과거 분사가 된다. 그치? call은 요구하다 이런 뜻이 있거든. 그래서 요구받는다고 느꼈기 때문에 수동이 돼. 알겠지? 뭐 하도록? 다른 사람들을 돕도록. 어, called, feel called 뭔가 요구를 요구받다고 느끼다. 카누에서 그는 이웃을 그 노를 저었다. 물어보기 위해서. 이때 if는 명사절인지 아닌지지. 어, whether로 바꿀 수 있겠다. 누군가가 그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지 안 하는지 물어보기 위해서. 어, 한 집의 기둥 위에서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그치? 여기 현재 분사 ing도 가능하지. 누군가가 help라고 고리, 그 소리치는 걸, 울부짖는 걸 들었다. 그 다음 문장에서 주의할 게 뭐냐면 inside the house 전명구지. 전명구 다음에 동사가 바로 나왔잖아. 근데 전명구는 주어가 안 되잖아. 전명구는 주어가 안 되거든. 주어가 없는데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어는 어디 있는 거야? 바로 뒤에 있는 거야. 알겠지? 이게 주어가 되고 동사가 되고 도치가 된다. 그 집 안에 있었다. 매우 무거운 그 in her seventies 칠십 대의 무거운 여성이 있었다. Up to 하면 까지야. 알겠지? 그녀의 어깨까지 물에 잠긴 채로. 미스터 제이투는 그 짐작했다. must have pp. 이과가 챕터 사가 조동사잖아. 조동사에서는 조동사 뒤에 have pp, 즉 조동사 have pp 붙은 걸 다 뜻을 다 기억해야 돼. 중요한 거지. must have 피피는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알겠지? 물 속에 있었음에 틀림없다. for 동안이지. 숫자 앞에 about은 대략이야. 그래서 그때까지 대략 이십사 시간 동안.
어, 그는 그녀를 안전한 곳으로 옮기는 걸 도왔다. Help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야. to나 동사 원형 둘 다 되지. to를 집어넣어도 돼. rescue 구출하다잖아. 그래서 침례교 목사와 그 목사의 아내를 구출하는 것을 또한 도왔다. 그리고 그는 그의 카누를 사용했다. 물과 음식을 한 남성에게 가져다 주기 위해서. 어떤 남성이냐? Stranded 하면 뭐 꼼짝 못하게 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꼼짝 못하게 된 한 남성에게. 어, approximately 대략 이런 뜻이 돼. 그래서 모두 해서 그는 대략 열 명의 이웃을 도왔다. 다음 Chapter Review 이. 어, 백 년 전에 사람들이 태어났다. 살고 죽었다. 똑같은 작은 지리적 지역에서. 풍습과 way of life, 삶의 방식은, 그 지역의 삶의 방식은 모두 어, all that이야. That 생략되어 있지. 그가 경험하고 알고 있는 것 전부였다. 됐지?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되어 있다. How different it is today. 그 how로 시작하고 느낌표로 끝나는 감탄문이 되겠다. 알겠지? 감탄문이야. 그리고 여기서는 비동사의 보어가 필요하니까 형용사 different를 쓴다. <clears throat> 보어가 필요한 자리야. 오늘날은 얼마나 다른가. 그치? 그래서 어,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여행, 영국에서 미국까지가 used to 하면 조동사에 또 나오지. Used to는 뜻이 두 가지지. 뭐뭐 하곤 했다, 뭐뭐였었다. 그 여기서는 한 몇 달을 요구하곤 했었다. 됐지? 그 항해하는 배 위에서. 그러나 지금은 it is, 그 커버는 뜻이 원래 덮다잖아, 그지? 여기서는 여행하다, 가다, 뭐 거리를 이- 이동하다 이런 뜻이야. 그지? 지금은 어, 여섯 시간 약간 더 내에 이동된다. 제트기 위에서. 우편과 뉴스는 지금은 instantaneous, 즉흥적이다. 뭐를 통해서? via 뭐를 통해서 전치사야, 전명구야. 인공위성과 다른 기술을 통해서. 어, once, once가 접속사로 쓰이면 음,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니지, 예전에지. 예전에 예전에 being 생략되어 있다. Being 집어넣어놔라. Being 수동이야. 예전에는 배에 의해서 이동되었었는데, 됐지? 그래서 이동 우편과 뉴스가 이동하는 게 아니고 되는 거지. 옮겨지는 거지. 되지? 옮겨져서 이렇게 돼. 수동이 된다. 그리고 이 앞에는 being이 생략되어 있다. 알겠지? Famine, 기아와 전쟁, 어떤 far off place, 멀리 떨어진 지역에서, 예를 들면 소말리아 같은 곳에서의 기근이나 전쟁은 scarcely는 준부정어야. 거의 뭐뭐가 아닌 이런 뜻이지. 그래서 거의 주목받지 못했다. 만약 그것이 알려지지 않는다면, 아, is known at all. 전혀 그치, 그것이 그러니까 여기서는 주의해야 될 게 이게 if의 뜻이야. If는 우리가 그 조건이잖아, 그지? 조건. 만약 뭐뭘 하면. 근데 부사절로 쓸 때 양보의 뜻도 있어, 양보. 여기서는 이게 조건이 아니고 뭐야, 양보로 해석해야 돼. 비록 그것이 조금 알려질지라도 거의 주목받지 못했다. 이게 앞뒤 문맥을 볼 때 이 if는 조건이 아니고 양보의 뜻으로 해석한다. 비록 그것이 조금은 알려질지라도. 오늘날 그러한 tragedy 비극은 be seen live 어, 라이브 방송으로 티비에서 라이브로 보여진다. 생생한 칼라로. 이것이 그것은 사실이다. 즉 사람들은 contact with 접촉하다지. 접촉해오고 있고 are affected 영향을 받고 있다. 수동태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전 세계의. 그 다음 이 표현 기억해라. To a degree that 하면 degree가 정도잖아. 그지? 그래서 어떤 어떤 정도로 이런 뜻이야. To a degree that 하면 어떤 정도로. 어, 백 년 전만 해도 아무도 could have imagined 상상하지 못했을 정도로 되지. To a degree that 뭐뭐인 정도로 이런 뜻이 돼. 이 표현을 그대로 기억하도록 하고 어, 천구백 년부터 매년 <clears throat> 전 세계의 사람들은 have been pp 하면 현재 완료 수동태가 되지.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야. 그래서 한, 함께 점점 더 가까이 서로 끌려지고 있다. 서로 한데 모아지고 있다. 이렇게 되지. 오늘날 우리는 지구촌 그 지구촌 마을에서 살고 있다. 주제문이 되겠고 주제문 정리하도록 해라. 다음 Chapter Review 삼. 어니 뱅크스는 첫 번째 흑인 운동선수이다. 뭐한. 이때 to부정사는 명뒤 명수, 명사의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 되겠다. 시카고 컵스 야구팀에서 경기를 한 첫 번째 흑인 선수였다. 그리고 그는 be 그는 걱정하고 있었다. 의, 주, 동 간접 의문이 되지. 어떻게 베테랑 컵스 선수들이 그를 다룰지 이렇게 그 흑인 그 신인 선수를 어떻게 다룰지 간접 의문이 된다. Needn't have pp 역시 마찬가지야. 조동사 뒤에 have 피피가 붙었지. 그래서 needn't have 피피는 뭐뭐 할 필요가 없었는데 이런 뜻이야. 했다. 실제로는 그는 걱정할 필요가 없었다. 그가 컵스에 그 걸어 들어갔을 때 for the first time 난생 처음으로 세 선수들이 거기 있었다. 홈런 타자하고 내야수 그리고 두, 두 명 있었다. 모든 세 명의 선수는 shook hands 악수를 했다. 악수를 하고 그를 환영했다. 컵스에 온 것을. 똑같은 일이 일어났다. 그가 홈런 타자 랄프 키너를 만났을 때 during 전치사지. 그 전치사 뒤에 동명사 와서 그 타격 훈련 동안에 전명구야.
미스터 뱅크는 of his own, 그 자신의 배트가 없었다. 그래서 그는 ask, 물었지. 그래서 이때 if는 인지 아닌지야. 그가 그의 배트 중에 하나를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물었다. 어, 미스터 키너는 objection, 반대가 없었다. 뱅크가 첫 번째 피치, 어, 투수가 던진 공을 쳤다. Thrown to him, 그에게 던져진 공 이렇게 돼, 알겠지? Thrown 과거 분사가 되지. 이게 수동이 된다. 어, left field 외야석으로, 즉 홈런을 쳤단 말이야. 그 컵스 선수들은 한동안 조용했다. 그때 미스터 키너가 뱅크를 향해서 소리쳤다. 너 어, 내 모든 배트를 사용해도 돼. 만약 너가 약속한다면, 되지. Keep on ing, 계속해서 뭐하다지. 그렇게 계속해서 친다고 약속하면 전부 다 써도 된다. 다음 Chapter Review four. Might have pp 또 계속 나온다. 조동사 have 피피지. 조동사 여기서 might have 피피는 뭐뭐 였을지도 모른다. 너의 갓난아기가 결정했을지도 모른다. 뭐라고? That 접, 주, 동 이렇게 되지. 동명사 주어가 돼. 벽에 검은색 마커로, 펜으로 벽에 그림을 그리, 그리는 것이 음, 놀라운 아이디어라고 생각 결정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maybe 이렇게 돼. might be 일지도 모른다. 매우 화가 날지도 모른다. 뭐일 때? attempt to 부정사하면 to 하도록 시도하다지. 너가 prize, 비틀어 뺐다야. 그의 손, 손에서 그것을 비틀어 뺏으려고 시도할 때 화가 날지도 모른다. 그래서 그에게 소리치는 대신에 대명사는 사이에지. Sweep him up 이렇게 돼. sweep up 하면 쓸어 모으다야. 너는 그하고 그와, 즉 애기와 그 펜과 모든 것을 쓸어 담아서 take him outside. 그를 바깥으로 데리고 갈지도 모른다. 뭐를 가지고서? 큰 종이와 그 poster board와 그리고 한, 움, 한 움큼 크레용과 함께, 그치? 그리고 start ing 뭐뭐 하기 시작하다지. 함께 그림 그리기 시작할지도 모른다. 저 아름다운 종이를 보아라. 그것이 역시 마찬가지야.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야. 그림을 그릴 최고의 곳이야. 그치? 그림을 같이 한번 그려보자. 그런 다음 take turns 하면 차례를 바꾸다야. 너는 차례를 바꿀 수도 있다. 무엇을 그려볼까? 그치? 아, 너는 좋아하다야. 그래서 아이들은 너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한다. Would rather A than B. B 하느니 차라리 A 한다. 이런 뜻이야. Would rather A than B. 그래서 세상에서 다른 어떤 것을 어떤 것보다도 그것을 차라리 한다. 하려고 한다. 그치? Instead of ing 뭐뭐하는 대신에지. 그래서 이때 out of는 뭐 from, 즉 우리말로 이유의 뜻이야. 이유. 부적절한 행동 때문에 큰 소란을 만드는 대신에 How much fun it is. it의 기능은 가주어야. 이게 간접의문이야. 의주동인데 이 주어 자리에 있는 it이 가주어야. to do가 진주어야. 알겠지? 그래서 어, 일들을 올바른 방식으로 하는 것이 how much fun, 얼마나 재밌는지 모델링, 본보기를 보여주어라. 역시 우리의 모델은 본보기를 보여주다 뜻이 있는데 해석상 이게 모델링이 동사가 되어야 될 것 같은데 ing를 적어놨어. 근데 그 이유는 쌤도 잘 확실히 잘 알 수가 없다. 알겠지? 왜냐하면 여기서는 해석도 그렇고 동사가 필요한 자리잖아. 그래서 model이 돼야 될 것 같아. 모델. 본보기를 보여주다. 알겠지? 근데 ing를 붙여놓은 것 좀 이상하긴 하지만 해석에도 본보기를 보여주어라. 이렇게 그 동사처럼 명령문처럼 해석을 해놨지. 어, 그렇게 이해하도록, 이해하도록 하고 약간 이상하다고 생각 좀 해야 돼. 눈여겨보도록 해라. 역시 가주어 진주어야. 그래서 어, 종이를 간, 유- 유지하는 것, 뭐 along with 뭐뭐와 함께야. 펜이나 크레용과 함께 어떤 장소에 종이를 간직하는 것은 좋은 생각이다. A place that이지. 어, 여기 뒷문장이 완전하잖아. 너의 아이들이 언제든 접근할 수 있는 장소 완전하지. 그래서 이때 that은 관계 부사가 되겠다. 알겠지? where로 바꿀 수도 있어. where. 알겠지? which가 아니라 where다. 잘 기억하도록 해라. 주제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Chapter Review 오. 지식 구조는 어떤 문맥을 제공해 준다. 맥락을 제공해 준다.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어. 왜냐하면 use의 목적어가 없잖아. 우리가 사용하는 상황, 문맥, 맥락을 제공해 준다. 뭐일 때? make sense of는 이해하다야. 새로운 미디어 메시지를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접속사 뒤에 어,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된 거지. 그래서 we are가 생략돼. 주어가 we니까 we are 집어넣도록 해라. 우리가 새로운 미디어 메시지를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그 다음 문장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지. 어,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은 주제문이기도 하고. 알겠지? 주제문이야. 그 다음에 그 어순이 중요하지. 그대로 외우도록 해라. 더 많은 지식 구조를 우리가 가지고 있을, 가질수록 더 많이 자신감 있어진다. 이렇게 되지. 근데 confident 형용사를 썼잖아. 형용사를 썼다는 말은 보어가 필요하단 말이잖아. 그지? 그렇지. 여기 be동사가 있으니까 보어가 필요해. 형용사를 써야 된다. 우리는 더 많이 자신감이 있어질 수 있다. in ing 뭐뭐 할 때지. 그래서 make sense of가 이해하다니까 넓은 범위의 메시지를 이해할 때 우리는 더 자신감이 있어질 수 있다. 예를 들면 너는 매우 크고 잘 개발된 지식 구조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 어떤 특정한 TV, TV 시리즈에 대해서 너는 그 캐릭터의 이름을 알 수도 있다. 그 티비 쇼의. 그리고 너는 모든 것을 알 수도 있다. 관계대명사지. 그 캐릭터들에게 일어난 모든 것.
모든 에피소드에서, 그렇지. 너는 그 이름과 역사를 알 수도 있다. 그 배우들의, 그렇지. 그 캐릭터를 연기하는. have 목적어 pp. 어, 중요한 구문이지. 사역동사 hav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피피가 나오면 목적어가 뭐뭐 되게 하다야. 동사 원형이 나오면 목적어가 하게 하다지. 어, 수동이면 되게 하다야. 만약 너가 이 모든 정보가 잘 조직되게, 잘 이렇게 구성되게 한다면, so that이 붙으면 뭐뭐 하기 위해서지. 그치? 어, 너가 그것들 중에 어떤 것이라도 회상할 수 있도록, 그치? At a moment's notice. 뭐 순간에 그 순간적으로 알아, 알아차렸을 때도 이렇게, 즉 어느 순간에든지 이런 뜻이 돼. it이 가리키는 건 information이야. 단수니까 it이다. 알겠지? information은 셀 수 없는 명사라서 단수 취급한다. 알겠지? it이 가리키는 건 information 단수야. 알겠지? 음. 만약 그렇다면 너는 잘 정돈된 지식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 티비 시리즈에 대해서. 그치? 어, literate 하면 해박한, 이해할 수 있는 이런 뜻이야. 너는 미디어에 해박한가? 그 미디어 세상의 작은 구석 내에서는, 됐지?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완전하다. 그치? reside는 거주하다거든. 살다, 거주하다. 그리고 한 단어로 where로 고칠 수 있어. 관계부사 where로. 알겠지? 그 하나의 티비쇼가 머무르는 그 미디어 세상의 작은 구석 내에서는 you are. 이때 are의 기능은 뒤에 생략돼 있지? 비동사 다음에 생략이 되어 있으면 이건 뭐라고? 대동사라 그랬지. 알겠지? 앞문장에 대동사가 있으니까 are가 있으니까 여기 are를 썼다. 물론 생략된 말을 집어넣자면 you are media literate. You are media literate. 생략되어 있다. 그러나 this were, if this were야. 어, this인데도 was가 아니고 were를 쓴 이유가 뭐야? 그치? 가정법 과거이기 때문이야. 가정법 과거는 was 대신에 꼭 were를 써야 되지. 그래서 if were, would 동사 원형 이렇게 하면 이게 가정법 과거의 모양이 되겠다. 노란 문장 잘 기억하도록 해라. The only는 유일한이야. 그래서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고 만약 이것이 너가 개발해온 had pp 더 과거지. 개발해온 유일한 지식 구조라면, 유일한 이런 뜻이다. 그지? 너는 little은 little은 혼자 쓰이면 거의 없는 이지. 준부정어야. 알겠지? 너는 이해를 거의 못할 것이다. 이렇게. 그 내용을. 어떤 내용? 다른 미디어에 의해서 제작된 내용. 됐지? 그래서 과거 분사가 되겠다. 됐지? 음, 테스트할 수 있도록 복습 열심히 해라.